호돌이 썰툰.
연말이 가까워지니까 외로워서 회사의 친한 언니한테 소개팅 부탁을 했어요. 마침 언니 남자친구의 친구분 중에 한 명이 소개팅 소개팅 노래를 부른다고 하더라고요. 언니 남자친구는 저도 몇 번 봐서 알아가지고 어려움 없이 부탁 좀 하겠다고 했죠. 그리고 주말에 처음 만났어요. 나이 차이가 좀 걱정이 있었는데 첫 만남이 나쁘지는 않았어요. 어제 퇴근하고 저녁에 또 만났고요. 어제 만나자마자 고기 구워 먹으러 가자는 거예요. 하루 종일 고기가 너무 먹고 싶었다고요. 저도 고기 좋아해서 삼겹살집으로 갔죠. 근데 먹다가 야채 바구니 나오자마자 먹기도 전에 한 바구니 더 가져달라는 거예요. 왜냐고 물으니까 예전에 사귀던 여자한테 크게 되어서 고깃집에서 야채를 따로 먹는 게 습관이 됐다는 거예요. 무슨 습관이냐고 물으니까 별건 아닌데 전 여자친구가 결벽증이 너무 심했다고, 그래서 본인한테 트라우마가 생겼다고, 1인 1닭 하는 세상인데 1인 1 야채 바구니라고 생각해달래요. 특이하다 싶었고 무슨 습관인진 궁금했는데 두 번째 만남에 트라우마라는 걸 너무 캐묻기도 싫어서 알았다고 하고 넘어갔어요. 아, 근데 고기 먹는데 토하는 줄 알았어요 진짜. 저도 쌈 싸먹을 때 길어서 다 안 들어가겠다 싶으면 끝에는 잘라내거든요. 다른 분들도 그렇듯이 그냥 깔끔하게 앞 이빨로 끊어내거나 손으로 끊어내잖아요. 아니 이분은 어금니로 끊어내는 거예요. 꼬다리 부분을 어금니 쪽으로 돌려서요. 와, 어떤 건 쌈장이랑 침이랑 같이 묻어나온 게 보이고, 아니 그리고 그걸 쌓아요. 야채 바구니 말고 바구니 뒤에 휴지 깔고서는 거기에 쌓아요. 바구니 뒤에 놓으면 안 보이나? 다 보이는데. 그분도 나중에는 제가 쳐다보는 게 느껴졌는지 말을 하더라고요. 상추 끝부분은 딱딱해서 안 좋아한다고, 아삭거리면서 끊어내는 느낌이 좋지 않냐. 자기는 항상 이렇게 끊어낸다. 근데 그러는 사람들 많지 않냐. 전 여자친구가 자기한테 심어준 트라우마가 이거다. 상추 끝까지 안 먹고 더럽게 끊어낸다고 상처를 많이 줬었다. 별 대꾸 안 했어요. 그리고 저녁도 대충 먹고 집에 일찍 들어가야 한다고 커피 마시자고 하는 거 거절하고 집에 갔어요. 저 당분간 상추 안 먹습니다.